하늘다람쥐 키우고 싶은데 엄마가 반대하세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. 어머니가 만약에 반대를 하신다면 안 키우는 게 맞습니다. 왜냐면 음, 말씀드려보면 아마 들어보면 아마 아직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같이 사시는 어, 아직 학생이시거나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자기보다 위에 분들의 의사에 반해서 다른 생물을 데려왔을 때 이 생물이 환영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한다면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저 아는 사람이 결혼 전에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결혼 전에 혼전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았어요. 부모님들께서 환영을 해주면 다행이겠지만 환영을 해주지 않는다면 네, 그 아이는 그냥 천덕꾸러기 신세 받는 거예요. 세상 사람들한테 환영받지 못하는 아이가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반려하면 안 되죠. 조금 마음 아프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네, 뭐 그렇게라도 하시면 다행이죠. 어쩔 수 없죠. 조금 네, 마음 아프지만 어떻게 세상 만사 다 원하는 거 하고 살겠습니까? 네, 조금 제가 원망스럽더라도 그냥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세요.